안녕하세요. 돌아온 탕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촬영이 조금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교회를 개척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개척 준비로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 시간이 좀 늦어졌네요. 죄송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우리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개척을 위해서 좀 같이 중보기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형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두 돌판에 새긴 그 율법을 모세에게 주시고 또 다른 말씀을 해주시고자 시내산으로 모세를 다시 부르셨죠. 모세는 그 하나님께 두 돌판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40일이 다 되어가도 모세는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불안했겠죠. 그래서 모세 대신 지도자로 세워진 아론을 백성들이 찾아가게 됩니다. 백성들이 몰려와서 우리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아론에게 요구를 합니다. 아론은 백성들에게 아내들과 자녀들의 금귀고리를 빼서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아론은 그들의 가져온 금을 녹여서 그 금으로 금송아지를 새겨 그들에게 주게 됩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왜 아론은 이 백성들에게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주었을까요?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했는데 어떻게 그 가운데에서 아론은 죽지 않고 그 어떤 처벌도 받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출애굽기 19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3개월 되었을 때에 시내산에 도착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하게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 20장에서 23장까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십계명과 여러 가지 율법들을 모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내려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그 율법을 지키며 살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 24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시내산으로 부르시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신 두 돌판을 주시고자, 그리고 또 다른 말씀을 이 모세에게 하시고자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이 시내산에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가기 전에 아론과 훌에게 이 백성들을 맡기게 됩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에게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 아론과 훌을 찾아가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 40일 밤낮을 금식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 25장에서 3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내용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하실 성막을 만드는 방법 가르쳐 주시죠. 그리고 성막에서 섬겨야 될 바로 제사장의 규례에 대해서 이 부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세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40일이 다 되어 갈 무렵 바로 그때 발생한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32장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그러면 아론은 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까요? 지금 아론과 모세가 함께 한 시간은 불과 3개월 조금 남짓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40년간 떨어져서 지낸 사람들입니다. 비록 형제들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남이나 다름없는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80세, 아론이 83세가 된 노인이 되어서 두 형제는 다시 만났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 사역에 있어서 모세의 역할은 너무나 대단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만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특별히 출애굽을 할 때 10가지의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 땅에서 나올 수가 있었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아론에게 있어서도 이 모세의 역할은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런 모세가 지금 40일 동안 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불안했던 겁니다. 아론 역시 말할 수 없었던 거죠.
그런데 후에 민수기의 12장의 사건도 그렇고 16장의 사건도 그렇고 모세의 지도자 자리에 대한 끊임없는 반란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12장에서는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의 형과 누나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민수기 16장에서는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이런 사람들이 모세에게 반항을 하는, 마치 쿠데타를 일으키는 듯한 그런 장면이 또 등장을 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가서 한 첫 번째 말이 일어나라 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는 죽었는지 살았는지조차 생사를 확인할 수 없으니 당신이 바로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끌 신을 만들어 달라고 아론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론의 마음속에도 이 모세의 생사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아론 역시 이 백성의 지도자로서의 욕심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백성들이 요구를 하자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과거의 습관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애굽에서 살면서 너무나도 쉽게 보고 접했던 바로 송아지 신이었습니다. 아론은 백성들이 자신들을 이끌어 나갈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하자 주저없이 자신의 머릿속에 늘 각인되어 있던 그 애굽의 신의 형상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결국 이 사건으로 이 모세가 하나님께 받았던 두 돌판은 깨어져 버리고 백성들 가운데 3,000명가량이 레위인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극이 벌어지게 되었죠. 그러면 이렇게 레위인을 통해서 3,000명가량이 죽었을 때 왜 이 아론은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까요? 왜 이 금송아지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아론은 하나님께서 그 어떤 벌도 내리지 않으셨던 걸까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죽이려 하셨습니다. 이 금송아지 사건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백성을 모두 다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모세 너로 큰 민족을 다시 일으켜서 세울 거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중보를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론도 죽이려 하셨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9장 20절에 바로 모세가 아론을 위해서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멸하지 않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세의 중보가 아론을 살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죄의 습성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만난 기간은 불과 3개월밖에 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80년 이상, 83년 이상을 애굽에서 그렇게 지냈던 아론에게 모세가 없어지고 백성들이 그에게 몰려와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어 달라 요구했을 때 아론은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그 어떤 우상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분명히 십계명의 말씀을 백성과 아론에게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없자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했던 애굽의 신을 그 형상으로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분들은 아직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물론 영적으로요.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될 때까지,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만남이 형성될 때까지 주변에서 끊임없이 돌보고 같은 형제 자매들이 그를 믿음으로 굳게 서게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의 습성은 그들을 쉽게 과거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중보가 아론을 살렸던 것처럼 우리의 중보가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우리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믿음의 지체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알지 모르는 우리에게 기도하게 만드시는 그 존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할 때 우리의 중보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의 잘못으로 인하여 아론을 멸하려 하셨지만 모세는 아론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했고 하나님은 아론을 살려두셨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 40년간 이 아론은 제사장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며 성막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지체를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그들을 끊임없이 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기도해야 될 중보의 대상자가 있다면 그들을 가슴에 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